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보상, 세모상입니다. 산업재해 하면 아마 대다수가 건설 현장을 떠올리실 텐데요. 그만큼 현장에서는 추락이나 낙상과 같은 크고 작은 사고들이 자주 발생합니다. 고용노동부 통계에 보시면 2024년 한 해에만 34,000명 이상이 건설 현장에서 재해를 당하셨는데요. 이 중 25,000명 이상이 안전사고로 부상을 입었고 9,218명은 업무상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건설업종에서 사고를 당하신 분들의 수가 전년 대비 6.2%나 증가됐다고 하니 우리 모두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음과 같은 질문으로 이 영상을 시작해 보려 합니다. 산재가 끝나면 다시 예전처럼 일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생각했다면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지도 않으셨겠죠? 맞습니다. 한동안, 어쩌면 오랜 기간 이 부상으로 인한 후유증을 겪으셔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산재에서 보상하는 치료비나 휴업급여, 장애급여가 이 기간에 대한 충분한 보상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컨대 산재에서 장애등급 12급을 받으면 154일분의 일당이 나오죠. 그런데 이 기간이 지났음에도 업무 복귀는커녕 단순한 업무조차 힘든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또 다른 예로 심장에 문제가 생긴 근로자가 인공심장을 이식하는 수술을 했는데요. 이 비급여에 해당하는 수술이라서 공단에서는 보상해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수억에 달하는 이 수술비는 누가 부담해야 할까요? 물론 비급여라 하더라도 치료에 꼭 필요한 경우라면 개별 요양급여라는 제도를 통해서 지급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어떨까요? 네, 이 비용은 고스란히 재해자가 부담하게 됩니다. 아니, 다친 것도 억울한데 치료 비용까지 부담하는 이 상황이 정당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회사는 정말 아무런 상관도 없을까요? 아닙니다. 만일 회사에 귀책 사유가 있다면 당연히 그 손해에 대한 배상을 받아야 합니다. 그때 사용하는 보험이 바로 이 근재보험입니다. 네, 이 근재보험을 청구하려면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먼저 업무상 발생한 재해여야 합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그 사고에 대한 책임이 있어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회사의 과실에 따른 민사상 손해배상을 담보하는 보험이라는 것이죠. 또한 건설업처럼 사고 위험이 높고 하청관계가 복잡한 경우에는 사고에 대한 책임 소재 때문에 회사에서 근재를 가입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원청에서 하청업체의 근로자까지 보상 범위에 포함시켜 놓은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산재 사고를 당하셨다면 그 가입 여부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근재보험의 보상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먼저 비급여처럼 직불치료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단 회사로부터 이 산재 비급여에 대한 금액을 지급받았다면 중복해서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 장애급여를 초과하는 손해를 객관적으로 입증한다면 그에 따른 상실수익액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 사고로 인해 입게 된 정신적인 손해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근재보험 청구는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까요? 먼저 이 사업장의 근재보험 가입 여부와 보험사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근재보험 증권을 확보하신다면 가장 좋겠죠. 그 다음에는 산재 관련된 서류, 또 의무기록 등을 준비해야 합니다. 진단서나 수술기록지, 영상 CD 같은 자료들이 포함됩니다. 세 번째로 전문의에게 상실된 노동능력에 대한 평가를 받아서 그에 따른 손해액을 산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손해액이 산정된 그 손해사정서와 또 관련된 입증 자료를 보험회사에 제출해야 합니다. 그러면 근재보험을 청구하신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으로 근로하시던 저희 고객님께서는 떨어지는 자재에 깔리면서 요추 1번이 압박골절되는 사고를 당하셨습니다. 약 14주간 치료하신 뒤에 12급의 장애를 판정받고 1,700만 원의 장애급여를 수령하셨습니다. 하지만 비급여 치료비와 후유증 등 초과 손해에 대한 보상이 필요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지인의 소개를 통해서 저희 세모상에게 연락을 주셨는데요. 저희는 고객님의 의무기록과 사고자료 등을 면밀히 검토한 결과 초과 손해를 입증할 만한 명확한 근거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전문의를 통해서 이번 사고로 32%의 노동 능력이 상실되었다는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세모상은 주어진 근거들을 토대로 손해액을 평가하였고 정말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초과 손해로 약 2천만 원을 청구할 수 있었습니다. 산재 장애급여 1,700만 원보다 훨씬 많은 금액을 청구했던 것이죠. 물론 이 금액을 지급받기까지는 그 과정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 과정에 대해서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어떤 점을 알게 되셨나요? 산재 보상을 받으셨다고 해서 모든 보상 과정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죠. 또 모든 과정들이 매끄럽게 진행되려면 저희 세모상처럼 전문가에게 사건을 맡기셔야 한다는 점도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시청자께서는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그저 설명란을 누르시고 저희 세모상으로 전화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보상 길잡이 세모상이었습니다.